음, 어, 사실 엄마는 아이한테 객관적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글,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제가 잘 못했어요. 근데 선생님은 책을 읽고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저희 아이가 그 이야기 나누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여태까지. 그래서 이제 아이가 책을 읽고 이야기 나누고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고 자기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들을 엄마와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선생님이 가시고 나면. 그러니까 아이가 선생님 간의 그런 수업도 너무 좋아하게 되고 또 자신감도 생기게 되고 표현력도 높아지고 선생님한테 존중받았다라는 기분을 많이 아이가 얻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과 아이와의 관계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크게 만족을 했어요. 네.
저는 제일 좋았던 건 일단 첫 번째는 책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책이 좋았기 때문에 책의 내용들이 너무 컨텐츠가 좋다 보니까 아이도 어떤 책이 이번에는 올까? 어떤 내용일까? 또한 그림도 제가 봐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그 아이 수준에서 너무 유치하지도 않고 그 너무 높지도 않고 적절하게 뭐 글밥이라든가 그림이라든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제일 첫 번째 제일 좋았던 것 같고, 마찬가지로 그거를 읽고 그 내용에 대해서 아이가 조금 생각하고 쓰고 정리하는 그런 게 매주 같은 시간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게 아이에게 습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직까지 쓰기를 직접적으로 들어간 적이 없어서 그냥 쓰라 그러면 몰라, 그냥 막 이런 식으로만 단답형으로 썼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책에 대해서 읽기에 되게 심도 있는 책을 읽기가 가능하, 가능해지다 보니까 아이가 쓰는 것도 굉장히 생각의 뿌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하게 쓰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글쓰기라던가 표현하는 거를 아예 거부했던 아이랑 뭐 이걸 해보자 하자 그러면 하기 싫어요. 안 해요. 안 할 거예요. 선생님이 해주세요. 대신해 주세요. 아예 거부했던 앤데 선생님이 그거를 이렇게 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것도 재밌는 거고 이것도 할 수 있는 거고 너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를 이렇게 심어주면서 아이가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 어, 거부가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만족스럽고 또 아이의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